당신만 믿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차 전지로 꿈을 꿨지만 지금은 계좌가 반토막, 아니 전재산을 날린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주식으로 망한 사람들 단순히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정보가 부족해서? 제가 지켜본 사람들은 전혀 다른 공통된 패턴이 있었습니다. 일. 손실을 인정하지 않는다. 언젠간 오르겠지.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현실을 부정하고 기다리는 건 투자가 아니라 버티기입니다. 칠십 퍼센트 넘게 빠져도 기다리면 오를 거야 라는 믿음, 결국 계좌는 바닥을 뚫습니다. 이. 수익은 짧게, 손실은 길게. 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조급해서 매도하고 손실 나면 조금만 더 하며 질질 끄는 투자. 이 구조는 장기적으로 절대 돈을 못 벌어요. 고수들은 반대로 합니다. 수익은 길게, 손실은 빠르게 정리. 삼. 비교와 조급함. 친구는 두 배 벌었다는데 나는 뭐지? 이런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 이성은 사라지고 감정이 투자를 지배합니다. 그 결과? 검증도 안 된 종목에 묻지마 투자. 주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자신과의 마라톤입니다. 사. 나는 틀릴 리 없다. 실적이 무너지고 차트가 박살나도 괜찮을 거야 라며 버티는 확증 편향. 시장은 언제든 변합니다. 진짜 고수는 내 판단이 틀릴 수 있음을 항상 염두에 둡니다. 주식으로 망하는 진짜 이유는 시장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습니다. 두려움, 탐욕, 조급함, 확신. 이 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어떤 종목을 사도 결국 실패하게 돼요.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어려운 시장 함께 살아남읍시다.